전시 소개부터 들어가면은 지금 이번 전시 같은 경우는 My Universe, 나의 우주라는 주제로 전시를 하고 있는데, 나의 우주라는 뜻이 이제 스페이스, 유니버스 같은 의미로도 사용되기는 하지만은 사실은 작가님 딸 이름이 우주여가지고 이제 우주라는 동의어로 이제 중의어적인 의미로 많이 사용을 되고, 사실 그래서 이번 전시는 작가님이 딸에게 바치는 전시로 진행이 되고 있는 전시예요. 2021년에 진행했던 전시 같은 경우는 이제 아버지와의 오마주를 통해서 아버지와의 이야기를 했다라면은 3년 만에 돌아온 국내 개인전에서는 이제 딸과의 이야기, 그리고 혹은 그 뒤로 이어질 수 있는 next generation 관련된 이야기를 하고 있는 전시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쪽으로 보이시는 양쪽 크롬 작업 같은 경우는 직접적으로 작가님이 딸에게 쓰는 편지라고 만들어내진 작업이에요. 여기 호랑이 같은 경우는 두 개를 보면은 둘 다 작가님의 캐릭터인 하나인데, 지금 이번 전시에서는 주로 우주로 나오고 있기는 해요. 작가님 따님인데, 물려고 하면은 다시 물어라. 밑에 있는 글씨도 누가 너를 물려고 하면 다시 물어라 라고 해가지고 딸이 당하지만 말고 좀 강하게 컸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담아낸 페인팅이 이 이쪽에 호랑이 페인팅이고, 반대쪽에 있는 호랑이 같은 경우도 원래는 누가 너에게 레몬을 주면은 그걸로 레모네이드를 만들어 먹어라 라고 하는 이제 미국의 속담을 활용을 해서 누가 너에게 레몬을 주면은 그 레몬을 준 사람 눈에다가 이제 레몬 squeeze를 짜라. 원래 미국에서는 레몬을 준다라는 게 그 사람에게 고난을 준다라는 의미라서 누가 너에게 고난을 주면은 당하지만 말고 그 고난을 한 사람한테 갚아라 라고 해가지고 딸이 강하게 컸으면 하는 의미를 담은 작업이 두 작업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리고 저쪽에 곰 같은 경우는 간단하게 보시면은 작가님이 거의 처음으로 본인이 의연화돼서 나온 페인팅이기는 해요. 밑에 있는 글귀를 간단하게 보면은 이 세상 모든 사람들 중에서 너를 지킬 사람은 나밖에 없다라는 의미를 내포를 하고 있고, 작가님이 곰처럼 튼튼하게 서서 두 다리 사이에 우주를 넣어놓고 우주를 해할 만한 것들에 대해서 지금 지키고 있는 중인 거죠. 그래서 이제 곰의 눈이 빨갛게 이제 충혈이 되어 있는 이런 이제 레터 시리즈가 재밌는 작업이고, 사실 이번 전시의 가장 백미인 작업은 이쪽 큰 벽에 걸려있는 네 작업 월든 시리즈예요. 월든 시리즈 같은 경우는 미국의 수필가 헨리 데이비드 소로의 월든이라는 수필을 베이스로 작업을 한 건데, 작가님이 이제 그 책을 읽고 이제 딸에게 쓰는 메시지 정도 하나로 약간 교훈처럼 그 딸이 어떻게 살았으면 좋겠다라는 메시지를 적은 건데, 헨리 데이비드 소로의 수필에 보면은 가장 중요한 내용이 세속적인 것과 상업적인 것들을 내 몸에서 버려냄으로써 얼마나 좀 더 좋은 사람이 되느냐에 관련된 이야기로, 우리나라로 치면 어떻게 보면 법정스님의 무소유 같은 책이라고 볼 수도 있기는 해요. 원래 뭐 자연주의나 뭐 이런 이야기가 들어있는 책이기는 하지만은 작가님이 거기서 포인트로 뽑아낸 내용은 그 내용인데, 그래서 작가님이 생각을 했을 때 본인에게 가장 세속적이고 상업적인 게 어떤 것일까라고 생각을 했더니 본인이 예전부터 차용을 했던 각종 애니메이션 캐릭터들, 특히 디즈니 캐릭터들을 많이 차용을 해가지고 그것을 내 몸에서 비워내는 행위를 하는 건데, 몸에서 비워낸다는 행위를 할 때 비우면 이별인 거고, 그런 방식이 되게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방식 중에 하나로 죽음이라는 것을 이제 상징을 하셨어요. 그래서 페인팅을 자세히 보게 되면은 되게 어떻게 보면 귀엽게 보이기는 하지만은 여기 있는 아기 돼지 삼형제 페인팅 같은 경우는 이미 이형제밖에 남아있지 않아요. 한 명은 죽여서 바베큐가 돼서 사라지고 있고, 옆에 있는 핑크퐁 같은 경우는 핑크퐁들이 회가 떠지고 있고, 밤비는 바베큐가 되고 있고, 버니는 토끼 탕이 끓여지고 있는 건데, 귀엽지만 되게 잔혹동화처럼 아름답고 슬픈 이야기를 역설적으로 담아낸 페인팅이 이 페인팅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 여기서 재밌는 포인트는 밑에 보이는 글이에요. 요거는 이제 다른 작가님들의 글과 다른데 보면은 이제 글씨체가 많이 틀려요. 다른 것들 삐뚤빼뚤하게 되게 필기체로 쓰여져 있는 이거 되게 정자체로 쓴 게, 이거는 헨리 데이빗 소로의 필기체를 그대로 따와서 붙인 거예요. 이게 작가님이 이거를 그냥 뭐 글로 쓴 게 아니고 금을 녹여가지고 이제 금 녹이는 방법으로 올렸는데, 이거는 또 다른 역설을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헨리 데이빗 소로가 자기가 상업을 버리고 세속적인 걸 버림으로써 나은 사람이 된다라고 했지만 그걸 책으로 씀으로써 그 사람은 다시 상업적인 부를 얻게 되거든요. 그런 것들을 역설적으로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그 사람이 가장 버리고 싶었던 상업적인 내용을 금으로서 붙여버리는 거죠. 그래서 이 하나의 페인팅 안에 여러 가지 많은 모순들이 담겨져 있는데, 어떻게 생각해보면 우국원 작가님 스스로도 이렇게 본인이 상업적인 걸 버려내는 페인팅을 하기는 하지만 이 또한 본인에게 더 어쩌면 더 상업적일 수도 있다라는 것들을 본인이 아셔서 이렇게 만들어내신 것 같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제 뒤로 넘어오면은 이쪽에 작가님이 주로 작업을 하셨던 우리가 흔히 뭐 성경 시리즈라고도 많이 부르기는 하시는데, 여기 뭐 유키요에와 뭐 후쿠사이 뭐 크게 많은 이미지로 나눠져 있기는 해요. 유키요에와 이제 후쿠사이 같은 이미지를 차용한 이유부터 먼저 이야기를 드리면은, 작가님은 동양에서 가장 상징적인 페인팅이 유키요에라고 생각을 하셨고, 서양에서 가장 유명한 책이 무엇인가, 작가님 주로 책을 활동하다 보니까 책이 무엇인가라고 생각을 했을 때는 이제 바이블, 성경이라고 생각을 하셔가지고 그 두 개를 융합하는 것들을 만드셨는데, 그 두 개를 융합하는 행위를 중간에 매개체로 된 게 우 작가님의 캐릭터가 들어가가지고 기존에 있는 동양의 화풍의 서양화, 이제 서양화가 아닌 이제 성경의 내용을 담아내고 있는 작업이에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보면은 여기 글귀 같은 경우는 이제 뭐 길 가다가 적을 만나면 여호와님이 뭐 지팡이를 뭐 사용하실 거다 뭐 그런 이야기가 적혀 있는데, 그거를 이제 유쾌하게 작가님 캐릭터를 표현을 해가지고 이제 스타워즈의 광선검을 가지고 있는 작업인데, 이런 것 같은 경우는 사실 동양과 서양의 혼합이 메인이기는 해요. 동양에서 가장 유명한 것과 서양에서 가장 유명한 것을 차용을 해가지고 동서양의 화합을 의미하기도 하고, 거기에 작가님이 들어감으로써 이제 작가님이 매개체가 돼서 동서양의 화합 또는 이제 본인도 이제 크게 globally 나가고 싶다라는 생각을 하신 작업이 이런 바이블 시리즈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지금 이쪽에 붉은 장미 작업 같은 경우는 오스카 와일드의 나이팅게일 소설을 베이스로 한 작업인데, 지금 여기서부터는 뒤쪽으로 이제 소설 베이스로 한 작업들이 이어질 거예요. 간단하게 작업 설명을 하면은 오스카 와일드의 나이팅게일이라는 소설이 어떤 내용이라고 하면은 저 밑에 죽어있는 새가 한 소년을 도와주는 이야기인데, 한 소년이 한 소녀를 너무 사랑을 해가지고 이제 고백을 하려고 하는데, 소녀가 나에게 붉은 장미를 가져다 주면 너의 고백을 받아다 줄게 라고 이야기를 해서 소년이 붉은 장미를 계속 이제 찾으려고 떠났는데, 이 세상에는 붉은 장미라는 게 찾기 너무 어려웠던 거예요. 그래서 이 새도 그 찾고 있는 소녀를 보면서 도와주려고 이리저리 많이 노력을 하지만은 결국엔 찾지를 못했죠. 그래서 소년도 찾지 못해서 좌절을 하고 있는데, 그거를 좌절을 하고 있는 소녀를 본 새가 본인이 도와주기 위해서 결국엔 어떤 선택을 하냐, 흰 장미가 피어 있는 곳으로 가서 장미의 가시에 본인이 피를 흘리게 찔려요. 그래서 이제 몸을 굴려가지고 자신의 피로 붉은 장미를 만들어내게 되고, 그 소녀는 그 사실을 모른 채 그 붉은 장미를 가지고 소녀에게 고백을 하러 가는 내용인 거죠. 사실 제가 앞서서 설명했다시피 이번 전시가 아버지가 딸에게 하는 메시지가 크다라고 이야기를 했잖아요. 그래서 이거는 어쩌면 작가님이 본인 딸을 위해서 어느 정도 본인이 희생할 수도 있다라는 이제 아버지의 마음을 담은 페인팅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제 또 다른 소설 동화이자 이제 그런 것들은 삐삐인데, 삐삐가 두 작업이 있어요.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글에 한 글을 위에다 적어놓고 그거에 맞는 페인팅을 만들어내신 작업을 주로 하고 있는데, 이쪽 파란색보다 뒤에 있는 초록색 페인팅 같은 경우가 좀 더 재밌는 포인트가 많이 있어요. 여기 초록색 페인팅 같은 경우는 글귀를 보면은 내 걱정을 하지 마라, 난 항상 최고가 될 거다 라는 이제 의미를 담아놨어요. 그러면서 밑에 있는 페인팅의 내용을 보면은 어떻게 보면 삐삐가 술 먹고 놀고 있는 것 같고, 작가님의 캐릭터, 이 강아지가 들어가가지고 와인을 먹고 술 먹고 놀고 있는 파티를 하는 장면인 거죠. 다른 사람들이 너네 파티하고 노는 것 같이 뭐 걱정을 하지만은 걱정하지 마라, 난 항상 최고가 된다 라고 하면서 여기 페인팅의 백미는 저기 두 개 있는 흑백 액자예요. 이게 몇 가지 시리즈로 제작이 되는데, 저 흑백 액자에는 항상 작가님이 그 분야, 자신의 생각에서 어떤 분야의 최고인 사람들만 이제 집어넣게 되는데, 예전 같은 경우는 스티븐 잡스와 뭐 팀 쿡이 들어가기도 했고, 지금 이 작품 같은 경우는 C.S. 루이스, 나니아 연대기 작가랑 톨킨, 반지의 제왕 작가가 들어있는 작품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올라가시면 돼요. 2층으로 가시죠. 자, 2층에 올라오면은 보실 수 있는 작업이 이런 큰 꽃나무처럼 보이는 작업이 있어요. 그리고 밑에는 여러 가지 캐릭터가 들어가 있는데, 어떻게 보면 와, 그냥 나무에 뿌리가 있구나 라고 생각하기 쉬운데, 사실은 이게 선악과 나무라고 생각하시면 좋아요. 선악과 나무인 거고, 여기 있는 꽃들은 사실 수많은 유혹의 열매들인 거예요.
그 유혹의 열매들이 있고 밑에는 뱀이 있죠. 원래 선악과에서 뱀이 아담과 이브를 유혹을 해서 이제 먹게 만드는데, 뱀이 유혹을 하려고 하다 보니까 그 밑에 있는 글귀로 Never wound a snake, kill it. 그러니까 유혹을 적절히 물리치지 말고 완벽히 없애버려라. 그러니까 뱀을 상처만 주고 물리치는 게 아니고 완전히 목숨을 끊어버려라 하고서 유혹을 절제하는 방법을 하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게 이 페인팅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밑에 보면은 이제 우주인 캐릭터와 이제 강아지인 캐릭터가 이제 스네이크와 맞서고 있는데, 이게 총 4가지의 방법으로 유혹을 죽이는 방법에 대해서 나오고 있어요. 혹시 오셔가지고 직접적으로 보시면 아시겠는데, 재밌게도 모든 유혹은 이게 우리가 우주라고 대변한 이 캐릭터가 뱀을 죽이고 있어요. 항상 강아지는 방관하거나 옆에서 지켜보고 있을 뿐이죠. 그래서 작가님 같은 경우는 우주가 살면서 많은 나쁜 유혹들을 마주하게 될 건데 그거를 확실하게 없앴으면 좋겠다라고 하시면서 만드신 작업이 이런 느낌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서 이제 마지막으로는 옆에 princess, 이제 공주들이 쫙 나와 있는데, 이 공주들 같은 경우에는 또 재밌는 이야기가 많이 숨어 있어요. 한 페인팅 안에 여러 가지 페인팅을 좀 숨겨 두셨는데, 여기 큰 페인팅 안에 하나의 액자 프레임이 더 들어가 있고, 여기 안에는 작가님이 예전 5년, 10년 전에 쓰셨던 페인팅 기법들을 만들고 일부러 그 글귀를 이 안에다가 적으셨어요. 작가님이 거의 모든 페인팅에는 글귀가 들어가고 그 글이 들어가야 작가님 페인팅이 완성된다고 하는데, 그거를 굳이 밖에 적지 않고 안에다 적은 거는 이것 또한 하나의 그림으로 만드신 거예요. 그리고 재밌는 거 같은 경우는 여기는 과거의 방법인 거고, 지금 여기 밖에 있는 같은 경우는 여기 현재의 기법들로 이제 그려져 있는 건데, 이게 작가님이 아까 딸이자 근데 next generation 관련된 이야기라고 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여기 본인이 스스로 과거로서 자리를 잡은 걸, 난 이미 나이가 든 사람이고 과거이다 라고 하면서 그 밑을 내려다보고 있는 것 같은 경우는 이제 우주랑 이제 다른 캐릭터들, 그냥 다 next generation이 책을 읽고 동화책을 읽고 있는데, 이제 너네가 이제 현재 이제 앞으로 나갈 미래다라고 하는 메시지를 같이 이야기를 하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얘네는 현재 기법, 앞으로도 작가님 사용을 하실 미래 기법으로 표현을 해서 하나로서 이제 과거와 현재 미래를 이야기를 한 작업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그냥 내용적인 측면 보면은 여기 같은 경우는 내용이 엘사예요. 엘사가 스벤을 통해서 이제 왕자를 만나게 되고, 나머지 페인팅 같은 경우도 이제 그런 공주와 왕자가 연관이 되어 있는 동물들이 나오게 되는데, 자스민 같은 경우는 호랑이 옆에서 지키고 있었지만은 왕자를 만날 때 항상 옆에 있었고, 신데렐라 같은 경우는 백마탄 왕자를 만났었고, 벨도 이제 망아지를 타고 다녔어가지고 항상 왕자를 만나는 매개체가 되는 것들을 했었는데, 재밌는 거는 이 우주가 보는 책에 프린스라고 적혀 있고 사람이 이제 그려져 있는데 모두 다 똑같아요. 그러니까 그 사람들 만났던 뭐 야수를 그리거나 뭐 왕자를 그렸던 것들이 아니고, 그러니까 내 미래는 열려 있다라는 거, 누구로 이제 고정이 되어 있지 않고 프린스를 만나는 거나 저 사람이 앞으로 미래는 어떻게 보면 오히려 같은 사람을 그림으로써 오히려 열려 있다라는 이미지를 만들어낸 게 이 하나의 페인팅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끝! 제요. 네.